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2020년 7월 29일 아크메지션 공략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28일 기준으로 아크메지션이 대격변에 가까운 밸런스 패치를 받았기 때문에 일단 1차 리뷰 때는 좀 애매할 걸로 예상을 했는데 계속 플레이를 해보다 보니 엄청 좋아서 우선 바로 공략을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스킬트리, 사냥, 토벌, 전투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우선은 사냥에도 영상, 토벌도 영상, 전투도 영상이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전투 설명에는 이제 콤보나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전투 방식까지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까 꼭 영상을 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계열, 세 번째는 이제 티어 및 총평까지 이렇게 쭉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처음에 스킬트리 보고 네, 영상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냥 스킬입니다. 제일 처음 사냥 스킬 어떻게 사용을 할까요? 첫 번째 사냥 스킬 트리입니다. 첫 번째 눈보라, 두 번째 서릿발, 세 번째 차가운 안개, 네 번째 돌풍, 다섯 번째 유성낙하, 여섯 번째 용암분출, 이렇게 총 6개로 구성을 했고요. 이게 사냥을 힐을 넣어도 힐을 안 써요. 힐을 안 쓰기 때문에 6개만 넣었습니다. 그리고 장판류인 이번에 패치가 된 차가운 안개나 유성낙하를 넣는 게 좋으냐 안 좋으냐 해서 제가 분단kill이 잘 나오는 지역과 또 한방 컷이 잘 안 나서 분단kill이 잘 안 나오는 지역 두 군데를 다 실험을 해봤습니다. 일단 영상을 보시면서 왜 이렇게 짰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보실 영상은 이제 한방 컷이 나는 그냥 하둠 사냥터입니다. 영상 먼저 보실게요. 지금 이제 보는 사냥터가 한방 컷 나는 사냥터인데, 기본적으로 이 차가운 안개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얼면서 주위에 데미지를 주는 그런 식으로 이제 장판을 깔아서 한 방에 다 죽어요. 그리고 메테오도 마찬가지로 용암지대 때문에 장판으로 죽이는 그런 컨셉이죠. 기본적으로 one shot one kill하는 사냥터에서 사냥은 빠른 편에 속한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meteor 이렇게 이후에도 장판을 깔아 죽이는 식으로 사냥을 하죠. 자, 이제는 한방컷이 안 나는 좀 약간 높은 지역, 내 투력보다 좀 약간 한방컷이 안 나서 사냥이 좀 애매한 지역에 가서 사냥을 해봤는데요. 여러가지 스킬 트리를 연구해봤습니다. 하지만 현재 지금 스킬 트리가 가장 좋다고 판단이 됐고, 그 스킬로 사냥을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나이트메어입니다. 나이트메어 지역이고요. 나이트메어에서 가장 좋은 자리죠. 예, 물가 자리라고 하는데 이 자리에서 사냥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실 때 스킬에 집중하지 마시고 이 몬스터에 집중해서 보시면은 뭔가 얘는 본 캐릭 움직이지 않는데 몬스터는 잘 죽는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선 뭐 스킬 구성 보시면은 평타 치는 거 없고, 네, 스킬 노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6개로 구성을 해봤는데, 자, 일단 스킬을 조금 더 설명을 첨가하자면은, 원래는 이 사냥 스킬에 이 화염구가 들어갔는데, 이 화염구가 범위도 좁고 딜량도 애매해서 일단 뺐습니다. 빼는 게 훨씬 더 분당kill이 많이 나오고, 마찬가지로 마력응답은 이번에 사냥 스킬에서 약간 좀 PVP용으로 바뀌었는데 사냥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빼고 쓰는 게 분당kill이 훨씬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넓은 지역이든 좁은 지역이든 이렇게 장판인 차가운 안개와 유성낙하 두 개를 깔고 가는 게 훨씬 더 사냥이 좋다고 판단을 했고요. 어떤 지역에서는 이렇게 6개 사냥 스킬은 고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어떤 거죠? 두 번째는 이제 토벌 스킬입니다. 원래는 PVP 스킬을 먼저 보여드립니다만 이번에는 토벌 스킬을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벌 스킬. 첫 번째 스킬은 서릿발, 그 다음이 차가운 안개, 세 번째가 화염폭풍, 네 번째가 점화, 무적 스킬이지. super armor, super armor, super armor, 무적, 그리고 유성낙하, 용암분출, 이렇게 슈퍼 아머와 무적으로만 구성을 했습니다. 사실 스킬 구성이 보시면은 본인이 몸이 얼어버리는 차가운 안개, 그리고 모션이 큰 유성낙하, 이런 걸 빼고 다른 걸 쓰는 게 낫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실질적으로 그냥 이게 최선입니다. 여기서 하나를 뺀다든지 다른 걸 넣는다든지 하는 게 훨씬 더 느리고요. 약간 이 토벌은 조금 아크메이션 좀 아쉬운 모습 보이는데 우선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토벌 영상입니다.
토벌은 가장 어려운 카드리에서 본인 투력보다 300 높은 곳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얼어서 뒤를 흘리고 또 뒤를 넣어주고, 뭔가 우리가 아는 하사신이나 도제, 아처같이 시원시원한 맛은 확실히 없죠. 아무래도 그런 주력 딜러 캐릭터보다는 토벌이 좀 느린 대신에 하지만 안정적으로 이렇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클래스 포지션이 이제 딜러보다는 약간 supporting 또는 이제 어그로용 스킬 구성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토벌 보스를 잡는 데서는 좀 약간 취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라 볼 수 있고요. 하지만 뭐 빨리는 못 잡지만 좀 안정적으로 클리어가 되는 그런 느낌 보실 수가 있겠죠. 특히 차가운 안개 피흡이 있기 때문에 빼기가 좀 많이 애매했습니다. 스킬 구성으로는. 뭔가 빨리는 못 잡지만 안정성은 확실히 있습니다. 무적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스 바보 만들고 이렇게. 네. 뭐 토벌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빠르다고는 할 수가 없겠죠. 빠르다고는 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 스킬들이 이렇게 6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서릿발, 차가운 안개, 그리고 화염폭풍, 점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유성낙하, 용암무적기 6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 PVP 스킬인데요. 다음은 PVP 스킬 트리, 그리고 이제 영상 보여드리고 전투 방식도 설명해 드릴 겁니다. 영상을 맨 마지막에 보여드리면서 한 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PVP skill tree는 기존에 사용하던 거와 좀 바꿨습니다. 어떤 걸 바꿨냐면 예전에는 여기 있는 화염구, 네, fireball을 썼는데 지금 fireball을 빼버리고 스킬 구성을 좀 바꿨는데 왜 이렇게 바꿨냐면 우선은 투기장도 마찬가지고 태양의 전장, 모든 전장은 그 요거 하나로 통일하시면 됩니다. 통일하시되 스킬 트리도 중요하지만 이 아크메지션 같은 경우는 이 아크메지션이 어떤 식으로 싸워야 되는지 캐릭의 메커니즘을 좀 약간 이해하는 게 좀 필요한데요. 첫 번째 스킬은 서릿발이에요. 원거리 슈퍼 아머, 약간 중원거리 스킬입니다. 상대방 얼릴 수 있는 원거리 빙결 스킬이고요. 두 번째는 화염분출입니다. 슈퍼 아머 원거리 스킬. 그리고 세 번째는 유성낙하. 네, 그래서 원거리 스킬 3개를 넣었고 네 번째는 점화 무적기를 넣었습니다. 근데 스킬 순서가 왜 이렇게 되어 있냐면은 용암분출 이후에 유성낙하가 빠르게 나갑니다. 유성낙하가 혼자 쓰면 이렇게 모션이 크고 느리게 나가는데 용암분출 이후에는 빠르게 나가기 때문에 1번, 2번, 3번 콤보식으로 구성을 했고요. 이건 이제 원거리 견제를 할 때 이렇게 3개 위주로 견제를 해라 해서 위쪽에 1번, 2번, 3번 넣었습니다. 차례대로 누르시면 돼요. 4번은 상대방이 붙거나 또 내가 위험했을 때 무적으로 빠져나오는 점화 무적 이렇게 넣었고요. 자, 이젠 두 번째 페이지는 첫 번째 페이지가 원거리 견제라면 두 번째 페이지는 네, 두 번째 phase 같은 경우는 이제 원거리 견제가 아닌 약간 근접으로 어그로를 끌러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5번이라고 하겠습니다. 5번은 화염폭풍. 옛날에 피카츄라고 했었는데 어제 패치로 인해서 피카츄 굉장히 길어졌죠. 평소에 2배 이상 길어졌고, 두 번째는 차가운 안개입니다. 이렇게 얼음땡 되는 어그로 끄는 차가운 안개. 네. 그리고 마력의 응답. 이게 일곱 번째 마지막 힐까지 넣었는데요. 그 콤보를 보면은 마력의 응답을 먼저 쓰고 좌표를 찍은 다음에 화염폭풍으로 들어가서 차가운 안개 쓰고 마력의 응답으로 빠져나오는 이런 컨셉인데, 왜 순서를 이렇게 했냐면 실질적으로 막 유저분들이 컨트롤 하시다 보면은 1번을 너무 자연스럽게 누르게 돼서 이 마력의 응답은 super armor 스킬이 아니에요. 슈퍼 아머가 아니라 잘못 눌러서 넘어지거나 스킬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손이 잘 안 가는 7번 위치로 일부러 넣었습니다. 원래는 5번에 오는 게 콤보를 넣는 건 더 쉬우나 일부러 손이 꼬이실까봐, 손이 꼬여가지고 잘못 써서 넘어질까봐 일부러 이렇게 순서를 했다는 점 이제 설명해 드리고요. 자, 일단 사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자, 기본적으로 아까 설명해 드렸지만 원거리 견제라고 처음에 말씀드렸죠. 원거리 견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뭐 원거리 견제. 마찬가지로 또 원거리 견제. 두 번째 원거리 견제 이후에 바로 쓰면 meteor가 빨리 나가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meteor만 따로 사용을 하면은 어느 정도로 느리게 나가느냐? Meteor 이렇게 나가죠. 하지만 이렇게 막 견제를 하다가 견제를 이런 식으로 하다가 2번을 쓴 다음에 쓰면 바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점화 이후에도 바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meteor를 좀 빠르게, 운석낙하를 빠르게 쓰시려면 2번, 3번 또는 4번, 3번을 콤보 4번, 3번을 써도 빨리 떨어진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phase로 묶어서 원거리 견제를 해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phase 설명해 드려야 되겠죠. 네, 피카츄. 네, 정확하게 <laughs> 명칭을 말씀드리면은 화염폭풍입니다. 화염폭풍은 원래는 요 정도 거리까지밖에 못 날아갔어요. 근데 이번 패치로 이 정도까지 쭉 들어갈 수 있게 됐어요. 굉장히 멀리 갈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잘 모르시는 게 하나가 있는데 다른 스킬들은 보면은 이게 가만히 서 있다가 달려가는 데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죠, 이렇게. 근데 화염폭풍 이후에는 네, 바로 이렇게 달려갑니다. 네, 도망가시거나 추격하실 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뭐 다크니스의 황혼의 질주나 하사신의 신기루처럼 스킬 끝나고 난 뒤에 계속 바로 달려가기 때문에 아크메지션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패치가 됐고, 차가운 안개도 원래는 땅에 찍는 스킬에서 이런 식으로 본인이 얼음땡을 하고 풀리면서 또 때리는. 근데 이게 왜 사기 스킬이냐면 차가운 안개가 상대방의 이속을 50%를 감소시킵니다. 현재까지는 없었던 개념이에요. 지금까지는 없었던 개념이라 이게 너무 사기예요. 현재로는 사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이제 순간이동 스킬이 생겼죠. 순간이동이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마력의 응답. 순간이동. 이 마력의 응답이 원래는 이런 식으로 땅을 찍는 자, 땅을 찍는 그냥 PVP용 스킬이었는데 이제 어떻게 사용이 되냐면은 한번 뭐 보여드리고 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처음에 찍으면은 옆에 그림자가 생깁니다. 그쵸? 그리고 들어간 후에 다시 쓰면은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요. 네, 내가 각인을 시켜놓은 자리로 너무 멀지만 않으면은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되죠. 각인을 찍어 한 이 정도까지 가면 못 돌아오고 너무 멀지만 않으면 돌아가게 되는 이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냐면은 이렇게 각인을 찍어 놓고 화염폭풍을 들어가서 얼음을 써요. 얼음은 풀리면서 돌아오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겁니다. 원거리는 1번, 2번, 3번 또는 이제 무적 이후에 3번 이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네, 각인 찍어 놓고 화염폭풍 들어가서 얼음 땡! 하시고 풀리면서 들어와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왜 풀리면서 들어와야 되냐면 풀림과 동시에 바닥에 얼음을 씁니다. 그러니까 그냥 찍어놓고 그냥 쓴 다음에 돌아오면은 얼음이 바닥에 안 찍혀요. 그러니까 얼음이 돼 있는 상태 무적이기 때문에 풀리면서 딜은 딜대로 넣고 캔슬을 하고 들어오는 거죠. 쭉 들어가서 얼음 땡! 해놓고 풀릴 때 바닥에 얼음 깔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하시는 거 항상 익히시기 바랍니다. 물론 너무 투력이 낮아서 순식간에 녹는 경우에는 들어가서 그냥 바로 얼리기만 했다가 돌아오는 게 좋겠죠. 자, 이거는 살짝 고투력 분들이 들어가는 방식이고요. 저투력 분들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요? 솔직히 화염폭풍이 이게 슈퍼아머기 때문에 고투력들이 버티면서 가서 얼음을 쓰지만 저투력들은 들어가면 녹겠죠. 이런 분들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은 각인을 찍어놓고 무적인 전멸, 전멸, 전멸을 두고서 얼려놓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져나오는 식으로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화염폭풍으로 들어가는 거는 투력이 좀 돼서 몸빵 되는 분들, 그리고 내가 좀 투력이 낮다 싶으면은 이제 전멸, 이렇게 전멸을 이용해서 들어가는 거죠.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각인 찍어둔 다음에 네, 돌아오시는 거 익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거는 무조건 원거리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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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또 견제 이렇게 한 다음에 각인 찍어놓고 들어가서 얼고 어그로 끌어주다가 상대 이속 감소시키고 풀리면서 나와주고, 네, 그리고 또 견제. 스킬 쿨이 다 돌아가요. 그래서 화염구가 뺀 겁니다. 원래는 PVP 스킬에 화염구가 들어가 있었는데 뺀 이유가 여기에 있는 스킬 구성만으로도 충분히 돌리고도 넘치기 때문에 사실 화염구를 쓸 겨를이 없습니다. 쓸 겨를 자체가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말한 1번 페이지에 1번, 2번, 3번, 4번을 이용한 견제와 무적기 요것만 원거리 잘 쓰시고, 그 다음에 각인 찍어놓고 들어가서 얼렸다가 다 끝난 다음에 빠져나오고 다시 또 원거리 견제, 견제, 또 견제. 상대방 붙는다 싶으면 무적 쓰고 거리 벌려서 또 인 박아놓고 또 들어가서 얼음땡 빠져나옵니다. 또 견제. 스킬 쿨 충분히 돌아가죠. 전혀 안 모자라게 돌아가고, 내가 또 약하다 싶으면은 하고, 네, 전멸, 전멸 해서 이렇게 얼음땡 하고 빠져나오고, 그래서 또 다시 원거리 이렇게 쓰다가 막 또 쓰다가 쓰다가 이렇게 해놓고 다시 여기, 네, 각인 이렇게 해둔 다음에 또 전멸, 전멸, 전멸 들어가서 얼음땡, 네, 그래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화염폭풍을 무조건 쓰진 않아도 됩니다. 이거 본인이 뭐 이거는 투력이나 상황에 따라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요 관련해서 일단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태전 영상을 일단 준비해 왔습니다. 태전 영상 보면서 중간중간에 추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양의 전장을 한 영상인데 보시면은 맵에는 빨간 점이 이렇게 많고, 그리고 우리 편 보스가 있어서 제가 이제 수비라는 겁니다. 일단 어떤 식으로 하는지 제가 설명한 그대로 아마 할 겁니다. 자, 일단 버프를 쓴 다음에 견제라고 있겠죠. 이렇게 견제를 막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뭐라겠어요? 자, 이제 각인을 하겠죠? 한 다음에 쭉 들어가서 얼음땡 풀리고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또다시 견제하겠죠. 원거리에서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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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뒤로 살짝 빠져서 들어가서 얼음땡 또 빠져나오고 또 견제, 견제. 지금 내 핀 거의 안 달죠 보니까. 견제 한 다음에 다시 한번 각인하고 피카츄 얼음땡. 아주 간단하죠 생각보다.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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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다시 각인받고 들어가서 얼음땡. 네. 이 몇 번 위에 체력을 보시면 이 몇 번 플레이로 우리 편이 굉장히 유리해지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들어가서 또다시 얼음땡 풀리면서 이제 다시 돌아오죠. 이런 식으로 다시 견제, 똑같이 원거리 계속 견제해주고, 앞에 1번, 1번, 밖에서는 1번 페이지, 뒤에서는 2번 페이지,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좀 약간 본인들이 센스 있으신 분들은 아셨을 수도 있는데, 들어가기 전에 똑같이 한 행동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meteor를 쓰고, 자, 여기서 이제 견제를 하다가, 보시면은 견제를 하다가 다시 여기군요. 뒤로 간 거죠.
자, 이렇게 보세요. 견제를 하다가 뒤로 올 겁니다. 한번 뒤로 전멸로 뒤로 옵니다. 왜 뒤로 오냐면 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각인을 찍는 스킬인 기술 이름이 각인을 찍는 스킬 마력의 응답이라는 스킬이 슈퍼아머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을 하다 넘어지게 되면 이미 스킬이 날아가 버리게 되죠. 그러니까 원거리 견제를 하다가 뒤로 한 발 물러서서 각인을 안전하게 찍고 들어가서 이렇게 견제를 하겠죠. 뒤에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자, 이 meteor를 사용한 후에 뒤로 빠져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뒤로 빠져나와서 각인을 찍습니다. 왜냐하면 한 칸을 뒤로 해야지 적한테 안 맞으니까. 자, 들어가서 얼음땡. 지금부터도 의식을 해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스킬 쓰고 다 무조건 뒤로 빠져나오고 각인한 다음에 들어가죠. 방금도. 자, 다시 원딜 원딜 하다가 이번에도 하나 설명드릴 게 있는데, 이번에도 찍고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보시면은 이 화염폭풍을 약간 코너링을 합니다. 화염폭풍이라는 게 무조건 적한테 찍고 달려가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컨트롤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근데 코너링을 하면서 딱 적 원딜 뒤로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요런 것도 센스 있게 본인이 사용을 해주시면 효율이 더 좋을 겁니다. 이렇게 하고 또 빠져나와주고 다시 한번 뒤로 한번 물러서서 또 각인 찍고 다시 들어가겠죠. 투력 낮은 분들은 이 점멸이 아꼈다가 점멸로 들어가서 얼음땡하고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투력이 높은 캐릭으로 해서 이 화염폭풍 들어갔는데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요 점멸도 남죠? 이런 걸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이 점멸이 빠지면은 빠져나왔을 때 생존율이 좀 떨어지긴 할 거지만 투력이 낮더라도 충분히 점멸을 이용하면은, 점멸이라는 게 구르기를 말하는 겁니다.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 보시면은 힐을 쓰고 체력이 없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체력이 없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meteor를 쓰려다가 쓰려다가 끊고 적이 오니까 끄는 다음에 들어가 적 중간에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얼음땡. 이 얼음땡, 이 차가운 안개가 지금 제일 주력 스킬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역으로 몇 명이나 끌리는지 보시면은 끌리고 두 명이나 죽잖아요. 제가 체력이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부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설명 아까 스킬 보여드린 것처럼 원거리에서 이렇게 한번 견제, 견제, 견제하고 뭐 이제 상대 보트 무적으로 뒤로 빠져나오는 걸 하고 그 다음에 각인 찍고 들어가서 얼음땡, 그리고 그 풀리는 것과 동시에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개념이고요. 마찬가지로 투력 좀 낮으신 분들은 이거는 뭐 응용입니다. 견제 견제 하다가 마찬가지로 하다가 저기 몰려오면 뒤로 좀 빠져서 각인 찍고 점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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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들어가서 얼음땡 하다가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본인들이. 그래서 또 원거리 견제하면 되겠죠. 요거는 솔직히 콤보도 없고 생각보다 단순해요, 캐릭이. 지금 설명한 거 말고는 더 이상의 창출되는 플레이가 진짜 진짜 연습 많이 하지 않고서는 이 이상의 플레이는 창출하기가 솔직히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단순하고 캐릭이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PVP skill tree까지 안내해드렸는데요. 네, 스킬 트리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안내해드렸고, 우선 계열은 뭐 가볍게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자, 계열은 우선은 사용하는 주력 스킬이 뭐죠? 서릿발, 아이브, 차가운 안개가 라브 무조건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네, 여기 있는 돌풍도 아이브, 사냥 스킬 아이브, 유성낙하 아이브. 그러니까 아이브 라브리프는 기본적으로 눈보라도 사냥에 사용하고 화염곤 사용 안 하죠. R이 필요가 없습니다. 아이브, 라브리프 두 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이브 먼저 맞추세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쭉 설명, 스킬 트리 그리고 뭐 이제 사냥 등등 이렇게, 네, 사냥 스킬, 토벌 스킬, 전투 스킬, 계열까지 설명이 끝났고요. 이제 티어 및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그 업데이트 노트만 보고는 솔직히 노트 내용 자체가 너무 부실해서 아, 되게 뭐 이렇게 했냐라고 했는데 실제 플레이를 해보니까 너무 좋아서 오늘 하루 만에 또 이렇게 공략 영상 올리게 될 줄 몰랐는데, 자, 우선 첫 번째입니다. 중상 투력대가 하면 최고 효율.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설명을 할게요. 만약에 태양의 전장을 하는데 저쪽에 3만짜리 아처가 있고 우리 편은 제가 3만이에요. 자, 근데 제가 만약에 아크메지션이면은 승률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 3만 아처한테 밀릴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나도 3만 아처고 적도 3만 아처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 편 두 번째가 28,000 정도 되는 사람이 아크메지션을 한다. 그럼 굉장히 효율이 좋겠죠. 그러니까 초고투력대의 용캐릭이 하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뭐 길드 내에서 매일 거점전을 하는데 우리 길드에서 내가 5등 정도 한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 길드를 서포트하고 또 약간 대규모 전쟁을 할 때 적진 중간에 들어가서 어그로를 끌어줄 수 있는 충분한 중상투력, 뭐 최소한 자작에서 최대 공작 정도까지, 그 정도 투력대에서는 굉장히 큰 효율인 것 같습니다. 거의 뭐 최고 효율로 생각을 하고, 완전 용캐릭이 하기에도 애매하고 투력이 완전 낮은 사람이 하기엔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중상 투력대 가면 최고 효율이라고 보면 되고요. 두 번째, 근접 클래스의 그 카운터. 사실 이게 근접 클래스한테 굉장히 좀 재앙과 같은 캐릭터인데요. 제가 투기장도 플레이를 해보고 나이트메어도 쟁도 플레이를 해봤는데 근접 클래스, 특히 도제나 하사신이나 요즘 좋다고 말하는 근접 클래스, 홍련도 마찬가지고 아크메이션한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벌레들 중에 이런 벌레가 있죠. 아, 뭔가 저 벌레가 나를 물진 않아요. 물진 않고 굉장히 물진 않고 그냥 지가 알아서 살아가는 벌레인데, 근데 걔를 건들면은 내가 독에 중독돼가지고 사망한다든지, 건드렸는데 갑자기 진짜 더러운 냄새가 나가지고 그냥 코에 질식사, 코에 진짜 냄새 뭐 약간 맛이 간다든지 약간 그런 클래스예요, 아크메이션은.
자기가 뭐 되게 뭐 엄청 세 보이지 않는데 건들면 내가 정말 힘들어지는. 그래서 근데 아크메지션은 냉정하게 말해서 동투력 동실력이면은 근접 클래스를 이길 수가 없어요. 약간 이 아크메지션을 잡으려면은 고투력 아처나 헌터, 원거리 클래스들, 그런 클래스들에게는 충분히 잡을 수가 있는데 근접 클래스에게는 좀 재앙과 같을 정도로 그 카운터다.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이런 캐릭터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카운터예요. 자, 세 번째, 자동 불가. 와, 아크메지션 좋다! 아크메지션 해야지! 응, 자동 쓰레기입니다. 아크메지션은 아까도 설명해 드렸지만은 그 정도의 컨트롤만 하면 최상으로 좋은데 자동으로 해버리면은 안 좋아요. 기본 <laughs> 스킬 구성이 1, 2, 3, 4 차례대로 눌러줘야 되는 건데 자동으로 하면 차례대로 안 되기 때문에 자동은 불가합니다. 자동하실 아저씨들은 헌터하세요. 네, 도제하시고 자동은 안 좋다는 거 참고하시고. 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컨트롤은 쉬운 편. 솔직히 제 기준이긴 합니다. 이 캐릭은 컨트롤보다는 개념을 익히는 게 먼저인 캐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캐릭은 내가 딜을 해서 적을 죽이겠다기보다는 적이 딜을 못하게 하겠다. 상대방의 딜을 방해하고 억제시키겠다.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컨트롤은 아까 전에 제가 그 전투 영상과 방식을 설명해 드릴 때 한 것처럼 그 정도 컨트롤만 하셔도 충분히 쉬운 편이기 때문에 연습해 보실 분들 연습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근데 그 얼음이 풀리는 버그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아마 그거는 조만간 수정이 될 것 같긴 합니다. 컨트롤은 쉬운 편이고 자동은 불가하다라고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검은사막 최초의 어그로형 원딜러. 검은사막 동안에 지금 어그로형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클래스가 있었을까요? 만약에 설화의 붉은 달에 무적이 들어가서 어그로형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검은사막 최초입니다. 모바일 최초의 어그로형 원딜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진짜 상대방에게 어그로도 어그로대로 끌 수 있고, 지금 어그로를 끈다는 캐릭이 있으면 근딜러 중에는 홍련이랑 하사신 정도가 있겠죠. 그 정도 어그로 캐릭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무적으로 <laughs> 어그로를 끌 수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하사신 같은 경우는 딜을 넣으면서 어그로를 끄는 거고, 홍련 같은 경우는 정말 빠르게 어그로를 끄는 형이라면, 네, 약간 이 아크메이션 같은 경우는 상대방을 미치게 하면서 어그로를 끈 타입이니까 약간 어그로로도 최상 캐릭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스킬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벌이 아까 좀 애매했죠. 토벌도 애매하고 스킬 구성들이 큼직큼직합니다. 네, 화염 폭풍도 그렇고 차가운 안개도 이제 얻은 본인이 여는 거고, 그리고 그 운석, 네, 메테오도 그렇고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무라카라든지 라이텐이라든지 보스에서 아마 상위 순위를 하긴 힘들지 않을까. 요거는 예상입니다. 아마 스킬 구성들이 큼직큼직해서 좀 힘들 거예요. 힘들 거고, 다만 이제 그 큼직큼직한 스킬들이 각 역할들이 워낙 다 있기 때문에 전투적으로는 좋다. 뭐 이런 이제 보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한마디로 좀 하자면은 지금까지 검은사막 모바일에는 없던 캐릭입니다. 없던 캐릭이고 약간 정말 오랜만에 MMORPG라는 그런 장르에 좀 걸맞는 캐릭이 나오지 않았나. 뭔가 역할이 확실한. 근데 좀 약간 단점이 하다 보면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본인이 좀 감수하셔야 됩니다. 하다 보면 좀 지루할 수는 확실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티어는 이라고 궁금하시죠? 네. 냉정하게 적겠습니다. 하사신급. 그러니까 지금 제 티어 정리로는 아처가 메인이고 그 다음에 하사신인데, 솔직히 아처를 넘는다라고 말하기에는 솔직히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떤 게임이든 어떤 뭐 스포츠도 마찬가지지만 공격수가 제일로 칩니다. 수비수를 제일로 치진 않죠. 공격수를 제일로 치고 연봉 같은 경우도 공격수들이 연봉이 많지 수비수보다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처나 하사신은 약간 스트라이커라고 보면은 얘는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 아크메이션은 뭐 옛날 축구로 치면 가투소급 거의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하사신급 정도 되는 수비형 미드필더, 그러니까 최상위 수비형 캐릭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하신다. 뭐 사냥은 아처급이고 토벌은 좀 약간 늦긴 한데 약간 전투적으로 고민하신다 아크메이션, 그냥 쿨하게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크메이션 상세 공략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